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복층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길면 다음 주까지 요걸 연결해서 하면서 심플렉스로 넘어가서 그리고 구조에 대한 이야기, 면적에 대한 이야기, 구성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이 콘도를 사러 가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지역에서 맞는 면적의 콘도를 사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막 사요. 그러니까 금액에 맞춰서 막 사게 되는데, 그러면 어디에서 제가 얘기를 하면 그 말을 무시하고 갔는데 신경이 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판매하는 애한테 물어봅니다. 이건 이렇다 이렇다 하던데. 그러면 그 판매하는 애는 팔아야 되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임기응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 콘도가 25가 100이고요. 35가 50이에요. 그런데 제가 35를 사야 된다고 했는데 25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판매하는 애가 잘 팔리니까 25가 많이 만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러면 일면 맞을 수도 있어요. 잘 팔릴 수 있죠. 가격이 싸니까. 전체 가격이 낮으니까 어떤 지역에서는 그게 더 잘 팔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복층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복층은 많이 만들어 놔도 심플렉스보다 더 잘 팔리지 않아요. 그러면 많이 있다라고 해서 그게 좋은 유닛은 아닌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전부 다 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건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에서 어떤 콘도를 살 때는 어떤 면적에 맞는 콘도를 사야 된다. 이걸 풀어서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좀 꽤 길 겁니다. 중간에 다른 걸 해야 되면 제가 끊고 다른 거 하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일단 이거 보시면 요거 복층이죠. 위치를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그 옆에 있죠. 근데 요거는 단층이죠. 그렇죠. 요거 복층이고 단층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복층은 어떤 복층입니까? 완전히 2층입니다. 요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요 위층은 완전히 2층이고요. 그러면 요만큼 2층이 비죠. 그러면 다른 유닛이, 넓은 유닛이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보통 이렇게 완전히 2층은 2층에서 나가는 문도 이렇게 마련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리프트에서 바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안 만들어 놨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같은 층에 simplex와 duplex가 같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보시면 자, 요거는 simplex 전부고요. 자, 요거는 duplex입니다. 전체가. 그러니까 한 층에 duplex 전체로 만들어져 있고 한 층이 simplex 전체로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럼 요거는 면적이 크죠? 고급 콘도라는 걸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얘기했듯이 같은 층 안에 simplex도 있고 duplex도 있으면 이걸 높이가 아까 얘기했듯이 바로 2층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층 전체를 쓰는 거예요. 사실상 여기만 비어 있을 뿐. 그런데 만약에 전체가 한 층이 duplex라면 높이를 맞추면 되겠죠. 완전 2층으로 안 만들어도 될 거 아닙니까? 그 위에도 그렇게 짓고 그 위에도 그렇게 짓고 그렇잖아요. 자, 그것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duplex 보러 가면 태국 사람들 실링 많이 따집니다. 실링 많이 따지게 되고요. 자, 그런데 요거는 앞에 얘기했듯이 고급 콘도입니다. 어디 콘도일까요? 요게 두지 센트럴 파크입니다. 제가 이거 길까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짧게 얘기할게요. 두지 센트럴 파크 가면 그 앞에 전망대 있잖아요. 저희 직원하고 둘이 한 번 가고 안 갔거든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거기 공원을 자기네들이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그 공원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 그 주변에 있는 빌딩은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개방해 놓은 것과 개방해 놓지 않은 것 차이밖에 없거든요. 자, 그런데 거기가 레지던스하고 호텔하고 다 있으니까 거기 가서 지내신 분이 아, 여기 좀 괜찮은 것 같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걸 덜컥 사면 제살 깎아 먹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제살을 깎아 먹는 겁니다. 이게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나온 거 43만 밧, 42만 밧 이렇더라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걸 봤는데 220 몇짜리를 봤는데 3 bedroom에 45억 정도 합니다. 그 돈이면요, 다른 데 가서 freehold 사는 게 더 나아요. 이거 leasehold입니다. 물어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파는 사람들은 그걸 포장을 해서 팝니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라고 하고, 그러면서 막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처럼 얘기를 하겠죠. 만약에 어떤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콘도 뭐 손해를 보고 말건 그냥 곰아저씨가 거래해 주세요 하잖아요. 안 합니다, 저는. 45억짜리 팔면요, 수수료가 얼마일 것 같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안 해요. 저는 제가 팔기 싫은 물건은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건 팔아봐야 그 고객한테 손해가 가는 겁니다. 저는 안 해요. 원방콕도 마찬가지입니다.
캄펜스키 레지던스 마찬가지입니다. 비싸봐야 의미가 없어요. 그건. 그냥 그걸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하겠다는 건 그냥 허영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가끔씩 좀 길어지는데 블로그를 보지 않습니까? 그럼 블로그에 남 블로그들 나오죠. 추천 블로그. 거기 보면 재벌 4세에 애가 옷을 못 입었는가 이런데 보면 댓글 환장 파티입니다. 한번 봤는데 그게 왜 궁금한 겁니까 도대체? 이거 자존감 자존감 하는데 그게 왜 궁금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 입으면 재벌 4세가 되는 겁니까? 그럼 재벌 4세가 되면 뭐가 좋은데? 3000% 셌는데 이런 콘도는 볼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뜬금없이 왜 복층이 들어갈까? 물론 제가 설계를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100% 알지는 못합니다. 이게 제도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건지. 왜냐하면 복층을 아예 안 사는 게 아니고 외국인들 사요. 가격이 싸면 묻지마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그쪽에서 사고요. 그 다음 묻지마 투자가 아니고 이렇게 비싼 콘도들이면 미국 사람들, 또 중동 사람들, 유럽 사람들 삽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유리창 넓은 아파트먼트들이 있고요. 그 다음 유럽 사람들은 아파트먼트에 제대로 살아본 적이 없어요. 이런 식의 형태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안 살아본 사람들이, 돈 있는 사람들이 여기 오면 이게 창문이 크니까 햇볕이 잘 들잖아요. 우리 햇볕 싫어하는데 이 사람들은 햇볕만 있으면 옷통 벗고 드러눕잖아요. 그런 사람 살 수 있고요. 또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비싼 복층들은 또 중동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아시아권 사람들, 특히 제일 큰 손인 이 동북아권 사람들, 그리고 뭐 말레이시아나 이쪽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넣은 이유가 뭔가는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로. 자, 이걸 얘기하기 위해서 다른 데로 가봅시다. 지도를 펴고 아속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아속이죠. 이제 찾지도 못하겠다. 아속 안 가니까. 자, 여기 보시면 터미널 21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콘도, 유명한 콘도죠. 애슈턴 아속. 그렇죠. 이거는 허가가 취소가 난 겁니다. 지금 완성하고 나서 허가가 취소가 난 콘도입니다. 되게 신기하죠. 간단하게 왜 취소가 났는지 복습 한번 해보면, 이게 정문으로 돼 있는데 이건 정문이 아닙니다. 원래 여기 보시면 MRT 여기 있고, 요 뒤에 보시면 리사 사진 뒤에 보면 여기에 P자 돼 있죠. Parking lot입니다. Parking lot 입구예요. Parking lot 입구를 자기네들이 입구라고 만들어 가지고 허가 받아 갖고 쓴 겁니다. 근데 이게 들킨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 뒤쪽으로 놔야 돼요. 지금 이 상황은. 그리고 이 높이 만들기 위해서 편법을 썼어요.
이게 참 신기한데 당시에 프레임이 엄청 얇죠. 자, 프레임이 엄청 얇아요. 나중에 이 프레임 때문에 복층 얘기도 할 건데 여기는 복층이 아니지만 이게 프레임이 얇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이런 콘도 절대 사면 안 되는데 복도가 있다라고 치면 넓은 면적의 유닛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코너 이외에 아예 만들 수가 없어요. 물론 코너에 대부분 two bedroom이 들어가지만 이런 경우는 중간에 있는 유닛들 면적도 작아집니다. 이해되시죠? 이거는 왜 그렇게 설계됐는지 다음에 시간 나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다시 돌아와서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EIA가 취소가 됐죠. 그럼 이쪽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건물을 올리면 되는데 왜 이렇게 있을까요? 태국은 한국하고 달라가지고 이런 것들이 재개발되거나 하지 못해요. 만약에 이 위치였다면 한국 같으면 이미 건물 쫙쫙 올라갔습니다. 지구 지정해갖고 체계적으로 개발을 하죠. 태국은 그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작업도 안 돼요. 이걸 사가지고 도로를 내야 되는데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상. 그러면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여기 보시면 도로가 이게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자, 엠스페어 한번 볼게요. 여기 엠스페어죠. 상당히 기형적으로 생겼죠. 이거 만들어져 있는데 이 도로를 넓혔을까요? 안 넓혔을까요? 전혀 안 넓혔습니다. 그러니까 제도가 다른 게 한국은 대단지 아파트잖아요. 재개발, 재건축을 할수록 도로가 좋아져요. 그래야 허가가 나고요. 또 기부 체납도 하죠. 그런데 태국은 그게 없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1000세대 콘도를 여기다가 허가를 받아갖고 지으려고 한다. 그러면 차를 가진 사람이 400세대라고 우리 가정을 하면 이 주변에 400대의 출퇴근하는 차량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차가 어마어마하게 막히는 데가 팔랑까오 여기죠. 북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 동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 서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 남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 다 막혀서 꽉꽉 차 있는데 여기다가 콘도도 많이 지어놨어요. 여기는 하루 내내 차량이 개판 5분 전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또 1000대를 짓는다 만약에 했을 때 허가가 잘 안 나겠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소스 하나 드리면 어떤 소스가 있냐면 노블에서 프롬퐁하고 통로 사이에 지금 콘도를 분양을 할 겁니다. 그런데 EIA를 아직 통과를 못했어요. 환경영향평가 통과를 못했는데 처음에 제가 받았던 소스가 있습니다. 그 면적하고 제곱미터당 가격하고 최근에 제가 받았던 면적하고 제곱미터당 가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이거 왜 바뀌었냐? 관에서 EIA 통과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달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정을 한 겁니다. 이걸 가지고 또 하고 또 조정을 받아야 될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최종적으로 몇 월 며칠부터 통과해서 공사 시작해도 된다라는 게 나오면 분양을 하게 되거든요. 예전처럼 막 분양 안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윤곽이 다 나온 다음에 분양을 하게 됩니다. 막 분양해서 완전히 엉망된 데가 있죠. 에까마이. 여기 보시면 이스테이트 있고요. 이거 지금 SCSS 짓고 있는 거 있고 셔벳 있죠. 그 사이에 보면 이거 을씨년스럽게 쇼룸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짓는 거였거든요. 이게 EIA를 통과를 못했습니다. 근데 미리 분양했죠. 어떤 사태가 벌어졌을지 눈에 뻔하시죠. 그래서 저게 통과를 못했습니다. 너무 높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허가를 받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이 애시토나속부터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이게 EIA 통과 못하고 나서부터 콘도 공급량이 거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EIA 받기가 정말 힘들어지고요. 건물들이 점점 점점 좀 낮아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봅시다. 외곽으로 간다고 우리가 가정을 할게요. 여기라고 합시다. 여기 외곽으로 갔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허가받기는 쉬울까요? 더 어려워요. 외곽으로 간다고 차가 안 막히는 게 아닙니다. 낮 시간에는 안 막힐 수 있지만 출퇴근 시간에는 오히려 무반들이 많아서 외곽이 차가 엄청 막힙니다. 지금 보시면 쫘라락 붙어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1000세대짜리 콘도를 지으려고 넣었어요. 그러면 허가가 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겁니다. 그러면 조정을 해야 되겠죠. 계속해서. 그러면 조정을 하면 관에서 어떤 수준까지 하면 통과가 되는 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0세대를 지으려고 했는데 허가가 600세대밖에 안 났어요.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높이를 낮추는 거예요. 그죠? 세대를 600으로 줄이고 높이를 낮추는 거 있고요. 두 번째는 높이를 유지하되 세대수를 600으로 맞추는 게 있겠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 층이 크면 어차피 한 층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층으로 치면 돼요. 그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답이 나오죠. 복층을 만들면요, 세대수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요거는 라마 4입니다. 아이데오 라마 4. 면적이 이래요. 645세대입니다. 그죠? 자, 보시면 645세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493세대입니다. 36층. 그런데 493세대고 32층이에요. 32층인데 645세대죠. 자, 그러면 이거 차이가 뭘까? 여러분, 여기는 simplex만 들어있고요. 여기는 duplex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수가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대수를 줄이는 효과를 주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를 낮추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태국 콘도의 특징이 뭐냐 하면 한국하고 다릅니다. 만드는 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 두껍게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이 두껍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전부 다 기둥입니다. 그러면 태국은 어떤 겁니까? 기둥을 바꿔요. 그리고 나서 층을 만드는 거예요. 한국하고 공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기둥부터 세우는 게 보일 거예요. 보면. 그리고 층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콘도는 2층으로 만들면 되지만 가격이 싼 콘도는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기둥을 만들어서 올리기 때문에 만드는 게 어렵질 않아요. 복층을 만드는 게. 자, 그리고 앞에 프레임이 얇을 때 큰 면적의 유닛을 넣을 수가 없죠. 그걸 해결하는 방법도 복층입니다. 복층은 앞뒤로 해서 면적을 넓혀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외곽에 가면 바닥 면적이 좁은데 복층들이 많은 거예요. 세대수도 줄이고 그것도 줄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대수를 줄여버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분양하는 숫자가 적어져서 심플렉스를 넣으면 수익이 줄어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복층을 넣으면 중간에 있는 복층 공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복층 공간이 생기죠. 그러면 전체 층이 다 그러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생겨요. 그럼 뭐하고 연결됩니까? 경비가 절감돼요. 보통 절감되는 게 아니라 많이 절감됩니다. 그래서 넓이는 넓어졌는데 가격을 낮추는데 효과를 줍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건축을 한국에서 하면요, 재료비, 그러니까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거푸집 이런 게 30에서 40% 사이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인건비가 거의 50% 가까이 나와요. 나머지가 기타 뭐 세금 이런 거 비용입니다. 그런데 태국은 인건비가 훨씬 적어요, 한국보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남습니다. 그러면 이게 복층으로 만들어서 무조건 늘어나야 되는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상쇄시켜서 어느 정도 가격을 낮출 수 있는 효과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을 좁게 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곽 콘도를 가보시면 제일 먼저 세일을 해갖고 후려치는 게 스튜디오입니다. Duplex 스튜디오 면적, 바닥 면적보다 더 안 팔립니다. 왜? Duplex 면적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duplex를 잘게 쪼개서 기둥에 맞춰서 만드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도 판매가 안 돼요. 그래서 요즘은 duplex를 외곽에 나가도 거의 잘 안 짓습니다. 그런데 duplex를 아직도 짓고 있는 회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외곽에서 duplex를 많이 짓는 회사들의 특징은 파이낸싱이 딱히 좋지 않은 회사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아예 층을 낮춰버리더라도 요즘은 duplex를 잘 안 짓는 현상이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 중요한 거, 그러면 이 콘도는 왜 넣었을까요? 그러면 앞에 답으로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보시면 여기에 코너에 붙어 있어서 duplex로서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자, 그래서 다음 주에는 구조를 설명하면서 다시 아까 프레임이 얇았을 때 어떻게 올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implex로 넘어가서 다시 구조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서는 어느 정도의 면적을 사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인식을 하시고 접근을 해주시면 제가 일하는데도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설명들은 실제로 이제 상담할 때 제가 해드리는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